자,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x 플러스 t와 곡선 y는 x제곱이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하지요. 그림에서 친절하게 다 잘 그려줬습니다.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y는 x제곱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 그럼 이렇게 대칭 관계를 갖겠네. 점 B에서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한다. 다 잘 그려줬습니다. 그때 여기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고, 지금 얘네들이 다 t에 대한 거기 때문에 AH나 CH도 다 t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겠죠. 일단 거기까지 생각이 가야 되고, 잘 생각해보면 일단 A의 x좌표랑 B의 x좌표의 관점에서 본다면 얘네들의 각각의 x좌표는 이 두 개의 함수의 교점이니까 이 두 개의 함수를 이렇게 같다라고 놨을 때 x값들이에요. 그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t는 0 이렇게 정리했을 때 나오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AH의 길이와 CH의 길이인데 AH의 길이는 이 두 근의 차로 나옵니다. 그지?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알파고 여기를 베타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리고 C의 X좌표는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니까 왜? 정확히 Y축 대칭이어야 되잖아요. A랑 C가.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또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전체 길이가, 여기 전체 길이가 2알파여야 되니까 여기의 길이를 2알파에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뺀, 그럼 어떻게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네, 여기는. 그지? 그러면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썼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은 1이에요. 그지? 그럼 요 길이가 1이 된다는 겁니다. 1. 그럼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나타내면 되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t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얘 제곱은 얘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빼는 거니까 1에서 4t를 빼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플러스 4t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가 되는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양수니까 길이잖아요. 양수니까 플러스만 되겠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1 플러스 4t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러면 끝났지 뭐. 끝났지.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AH의 길이는 루트 1 플러스 4t가 될 거고요. CH의 길이는 1입니다. 그러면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 뭐라고? 루트 마이너스 꼴이 나오면 그게 분자에 있든 분모에 있든 고민하지 않고 어떻게 하는 거야? 고민하지 않고 유리화하는 겁니다. 마치 유리화하듯이 이렇게 곱해줍니다. 얘를 분모에도 곱해줘야죠. 이렇게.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의 루트 1 플러스 4t 플러스 1, 여기는 이제 합차로 정리되면서 1 플러스 4t에서 1을 빼는 거니까 4t 이렇게 남죠. 그럼 t끼리 날라가고 정리하면은 x 0으로 가면 여기 밑에 2 되고 분자는 4 남으니까 답이 2가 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어려운 내용 아니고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얼마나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물어봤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묻고 있고, 사실 뭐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여기에 근을 직접 구해도 될 것 같아요. 그지? 그렇게 구해도 되고 이제 이렇게 구해도 되고 이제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그건 가는 건데, 핵심은 뭐냐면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쓰면 안 됩니다. 뭐를 쓸지 막 좀 많은 시간을 투입하면서 고민하면 안 돼요. 응? 고민하면 안 되고 그냥 내가 이게 낫겠다 싶으면 그걸로 딱 밀고 나가야 돼. 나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게 더 편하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걸로 쭉 밀고 나갔죠. 만약에 내가 근의 공식을 쓰는 게 더 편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그걸로 쭉 밀고 나가면 돼. 근의 공식을 쓰다가 갑자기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자, 이렇게 하면은 그대로 밀고 나간 것보다 시간 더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많이 해야 돼. 그런 경험을 많이 하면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거 쓰는 게 좋겠다, 저런 경우에는 저런 거 쓰는 거 좋겠다 경험을 많이 쌓아놓으면 시험장에서 그런 고민을 할 이유가 없죠. 그지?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는 거야. 알겠죠?